딱! 레나 이 자식? 죽고 싶은가?
두려운가?
두려운가? 리라이트 라이트! 두려운가?
죽고 싶은가?
에바!
알았어, 내가 갈게, 엘리.
에바 살려줘! 살려줘! 살려줘!
<laughs> 귀여워.
<laughs>
살려줄게, 살려줄게. 걱정하지 마.
욕은 못하겠고. <laughs>
귀여워. 느껴지나?
어머!
유트로지나?
미친.
뭐라고요? 무슨 드립이에요, 방금?
금방 전에 욕하지 않았어? <laughs>
욕했다. 두 번 욕하셨어요.
아싸.
아, 탱하십시오. 탱하십시오.
아, 열받아, 진짜.
게임 다 끝났는데. 야, 나 끝날 때쯤 <laughs> 낚기 잘하는 듯.
그러니까.
엘리 역으로 오지죠.
이미 죽었잖아.
여기 다 말 안 했어.
트롤하고 떠난 거잖아, 저거.
아이고, 타이밍 안 맞네. 됐다.
아,
아, 제가 웨슬리랑 딱히 아이작을 잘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.
지금 실컷 말하는 거 아니야, 너무?
야, 트루퍼가 왜 여기 있어?
문 열어줘, 문 열어줘, 문 열어줘.
어, 비누도 말했네?
응.
내가 뭘?
응.
아닌가?
웨슬리랑 해본 적이 없다고.
말했어.
아, 맞아!
<laughs> 3탱이네.
아, 열받아, 진짜.
야, 우리 5탱까지 가볼까? 안 돼.
아, 스바.
아이자.
아, 열받아, 진짜.
<laughs>
욕도 했어! <laughs> 욕도 했어!
아, 씨발.
점점 멀어졌어.
아야! 하고 포도 카메라를 봤는데 포도가 하늘을 날고 있어.
3.
아, 나 떨어졌다.
아, 제발. 아씨, 다 아무도 없구나.
아, 이걸? <laughs> 난 죽어요.
누가 때렸어?
라이센더.
드루이드가 때렸어.
두루이.
아, 렉 걸려. 레레레레레.
드루이스 뭔데? 아니야, 드루이드라고!
<laughs>
드루이스.
<laughs>
두루이.
드요. 이거 아닙니다.
아.
아, 우리 웨슬리.
아, 님, 아까.
우리 갈색.
살고 싶어. 아, 눈물 났어.
고맙네, 고맙네.
아, 진심 어림 살고 싶다였다.
<laughs>
진짜. 저 진짜 오래 버텼거든요. <laughs>